안녕하세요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 보카바이블 입문편 접두어 접미사를 통해 보카바이블 사 점 영 B권을 빠르게 공부해봅니다. 오늘 공부할 단어는요, 동사 die입니다. 그 의미가 죽다, 생명을 잃다라는 뜻입니다. 오늘은 동사 die를 활용한 두 가지 표현 학습해봅니다. 아래 하단에서 동사 die 지금부터 찾아봅니다. Die, die a natural death, 자연사하다. Die, die of, 병명 무엇으로 죽다. 먼저 die a natural death입니다. 이 목적어 명사 자연사는요, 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천천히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 의미가 자연사하다 라는 동사로 표현될 수 있는데요. 함께 읽어볼까요? Die a natural death, 자연사하다. 그 다음 die of입니다. 어떠한 병 때문에 그 원인으로 죽다, 이 죽음을 맞이하다 라는 뜻입니다. 이 병명이 전치사 of 뒤에 목적어로 오게 됩니다. 함께 읽어볼까요? Die of, 병명 무엇으로 죽다. 오늘은 동사 die를 활용한 두 가지 표현 학습해봤습니다. 저는 내일 또 새로운 예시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